골든 리트리버에 대한 놀라운 사실 3가지. 1. 냄새 탐지 스나이퍼 수준의 후각. 골든 리트리버는 단순히 귀여운 가족견이 아니에요. 이 녀석들의 코에는 약 3억 개의 후각 수용체가 있어서 인간 약 600만 개보다 냄새를 10만 배 이상 잘 맡을 수 있죠. 과학적으로 보면 골든 리트리버는 공기 중 분자를 분석해서 암세포나 저혈당 같은 미세한 생화학 변화를 감지할 수 있을 정도예요. 실제로 의료 탐지견으로 훈련된 골든 리트리버들이 당뇨 환자의 혈당 저하를 90% 이상 정확도로 예측했다는 연구도 있답니다. 다음에 골든이 당신 옆에서 킁킁거리면 그냥 냄새 맡는 게 아니라 당신의 건강 체크를 하고 있는 걸지도요. 2. 진화된 물갈퀴 발제 수영 천재. 골든 리트리버가 물을 좋아하는 건 단순한 취미가 아니에요. 이 견종은 원래 뉴펀들랜드와 워터 스패니얼 같은 물새 사냥견의 후손이라 발가락 사이에 약간의 막이 있어요. 이건 과학적으로 수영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구조예요. 수의학 연구에 따르면 골든의 발바닥 패드와 근육 구조는 물속에서 추진력을 높여줘서 다른 개들보다 더 빨리, 더 멀리 헤엄칠 수 있죠. 그래서인지 2021년 한 골든 리트리버가 1.6km나 되는 호수를 건너 주인을 구하러 간 실화도 있답니다. 물속에서 보면 이 녀석은 그냥 개가 아니라 아쿠아맨이에요. 3. 감정 읽기 전문가 뇌의 비밀. 골든 리트리버가 왜 그렇게 사람과 찰떡궁합인지 아세요? MRI 연구에 따르면 골든의 뇌에서 사회적 인지를 담당하는 영역, 특히 전전두엽 피질, 이 다른 견종보다 더 발달했어요. 이 녀석들은 사람의 표정, 목소리 톤, 심지어 눈빛까지 읽어서 기분을 파악할 수 있죠. 2016년 한 실험에서 골든 리트리버는 주인이 슬픈 척하면 87% 확률로 다가가 위로하려 했다고 해요. 과학적으로 이건 옥시토신, 사랑 호르몬 분비와 연관이 있는데 골든은 사람과 눈을 맞추면 옥시토신이 쿵쾅 뛰는 감정 동기화를 경험한다고. 그러니까 골든이 꼬리 흔들며 다가오면 그건 그냥 사랑 폭탄을 투척하는 거예요.